오늘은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7급 문제입니다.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흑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은 백이 바로 끊어주기만 해도 너무 쉽게 살아버립니다. 그러므로 그냥 들어오는 것은 안 되겠고, 흑이 이런 식으로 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는 당연히 백이 끊어주겠지만 이때 흑이 여길 들어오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죠. 왜냐하면 백이 막을 수가 없죠. 지금 잡혀버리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받을 수가 없어서 여길 따내게 되는데, 이때 흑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백이 여기서 한 집을 내버리죠. 그렇다고 반대로 이렇게 단수를 친다고 하더라도 백이 여길 둬서 결국에는 살아버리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 수도 안 되겠습니다. 하지만 이 수와 반대로 여기를 먼저 젖혀볼까요? 이렇게 젖히게 되면 지금 백이 이걸 안 받는 것은 두 집을 낼 수가 없죠. 그러므로 결국 받아줘야 되는데, 이때 흑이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은 당연히 따낼 수밖에 없습니다. 이때 그러면 흑이 넘어가주는 수가 있죠. 그러면은 너무 쉽게 잡아버리죠. 그러므로 이 문제 정답은 여기가 되겠습니다.